백점아! 백 점! 어디 있었어? 이리 와. 이리 와. 참치캔 줄게. 집안에서 먹자. 빨리 와. 들어오세요. 왜 어제랑 그제랑 잘 들어왔잖아. 갑자기. 나 그날 오랜만에 봐서 두 개 준 거야. 응?
없어. 수박은 크고 있는데 비가 많이 와가지고 얘들은 계속 달리기는 달리는데 이번 주도 내내 비가 오고 하니까 하, 여기는 그늘이 져서 망했어요. 음. 여기 숨기려고? 저기 숨기면 안 돼? 작대기 잘 커라. 초정밀 잡초 제거. 응? 잔디 뿌리를 상하지 않게. 이런 용도, 이런 범위가 이거 어떻게 해 먹으려고 사온 거지? 아, 기름기가 하나도 없어요. 칠면조 보면은.
사람은 기름 많은데.
기름을 쫙 뺐어. 이 근데 하, 야,
아, 이거 맛있네.
와,
어, 왜 이렇게 부드럽노?
응?
부드러워. 아, 그래서 아빠가 이거 자꾸 먹자고 그래. <laughs> 한번 드셔봐. 아, 맛있구나.
조금 잘 된 건 고구마 서대기 잘 생겼다.
와, 낯질 되게 잘하신다. 아빠가 딱 이만한 거를 하나를 갖다 심었는데 지금 온 텃밭이 어성초예요. 위 절대 심으면 안 되는 거야. 이건 또 언제 샀어? 이게 아빠도 장비 욕심이 많아가지고. 백 점! 이게 불린 찹쌀이랑 들깨랑 물 한 컵 넣은 거예요.
삼십사.
너무 많다.
아침도 많이 먹어봐.
아니야, 삼십 분간 해야 되니까.
좀 내야 되겠네.
어, 강불에서 이십 분.
이거
소금밖에 안 넣어. 그리고 나중에 마지막에 파. 마늘.
불좀 익었네.
응.
약간 불맛도 나고 맛있다. 고사리 파스타 하면 맞네. 반찬.
백정, 언제 왔어? 캔 다 떨어져가지고 아껴 먹어야 돼. 두 개밖에 없어. 이거 줄게. 응. 응. 왜 놀래? 바보가. 아, 겁쟁이. 아, 겁쟁이. 어제 남은 거 가지고 너무 많이 갈아가지고 제가. <laughs>
이거 다 넣어야 된다, 진짜. 또 널리 나가고 널리 나가고. 처음에 어성초 요 이렇게 마당 가운데 또 숨어놨고요. 근데 이거는 많이 안 퍼져서 일찍 보면 마당 이러는 게
돌려. 아빠 표정 좀 찍을까? <laughs> 충격 먹은 것 같은데.
많이 죽는 거. 아빠는 이런 거 잘 먹으면 죽은데. <laughs> 밥이라고는 안 주고 <laughs> 아침에도 주고 저녁에도 주고. <laughs> 먹자.
그래서.
응. 힘껏 쓸면 돼, 힘껏. 바게트가 조금 겉에가 질겨서 그래.
밤에는 가면 더 대사 빵스럽네. <laughs> 아빠 먹는.
아빠 한마디 해.
아따 맛있다.
만날 그 소리 하는 거 어찌 맛있다고. 아이고 그만 아따 맛있다.
입이 개운하지?
와, 대한.
벌집 엄청 큰 거 있어.
아, 나 깜짝 놀라서 다시 넘었어.
말벌 말벌 많아 많아.
킬라 킬라. 킬라 내가
일일구 불렀어야 되는데 안 보여가지고.
와.
아니 이런 거 혼자 하다가 사고 나면 어떡해. 무슨 맛이야?
그, 그, 약성은 이게 저 좋다 하던데.
아!
희한이 친구들 전에 제일 편한 거.
아, 떫어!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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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 빼고 <laughs> 아무도 너무 듣고 와도 이건 안 따는다.
엄청 떫어요. 아.
통통한 먹는 것도 아니야.
잘 가. 백점아. 어디 있었어? 응. 이제 들어와서 먹어. 응? 백점아 이리 와. 응.
난 할 수 있어. 참치캔밖에 안 되는 건가? 빨리 들어가서 먹어라. 벌레 들어온다. 전분이 필요해요. 오, 벌써 생겼어요, 전분. 밥하는데 저러고 있어. 간짜장. 아까 감자를 <laughs> 이것 때문에. 와, 좀 예쁘게 떨어져 봐. 이렇게 안 예쁘게 떨어지니? 달걀 쳐주고요. 네. 와우. 아, 고춧가루 너무 굵다. 음.
싱거워, 싱거워. 아, 굴소스를 좀 넣을 걸 그랬나?